안녕하세요. 호일침 대표원장 김광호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물을 많이 먹어야 되느냐 아니면 물을 적게 먹어야 되느냐를 갖고 많은 의견들이 있는데, 한의학적으로 보는 우리가 물을 먹는 방법이나 물의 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 몸이 찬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손발도 차고 추위도 많이 타고 배도 차고, 찬 거를 먹었을 때 배가 아프다던가, 특히 돼지고기나 수박이나 참외 같은 걸 먹었을 때 배가 아프거나 안 좋다, 이런 분들은 분명히 몸이 찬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물을 먹을 때 기왕이면 찬 거보다는 약간 따뜻한 물을 드시는 게 좋고, 물을 한 번에 완샷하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이렇게 드시면서 양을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